아, 오늘도 정말로 신기하고 특이한 캡슐 뽑기 신제품, 비밀스러운 상어 한 마리와 그 친구들. 아, 이게 사실 심해 해양생물 그 친구를 제가 제 맘대로 편집을 다시 한 건데, 아, 여기 보면 주인공으로 어, 주름상어라고 해서 frilled shark, 어, Japanese spider crab, 일본 거미게? 요, 요 콩벌레 쥐며느리 같은 얘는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. 최근 대만에서 뭐 바티노무스 라멘 육만 원짜리 라멘을 판매하면서 이슈가 됐던 바로 그 주인공 보너스로 멕시코 살라맨더, 어, 우파루파 우파루파 다섯 마리 캡슐을 어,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상어랑 거미게랑 등각류 요 친구들 한 캡슐당 가격은 삼천 원이고, 우파루파 멕시코 살라맨더 요 친구만 육천 원입니다. 이게 원본 이미지랑 조금 다르게 바꾸긴 했는데 그럴듯하지 않나요? 잘했쇼 잘했쇼. 어쨌든 빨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레드, 두 번째는 노랑노랑, 어, 세 번째는 그린 그린, 어, 네 번째는 블루 블루, 마지막은 딱 봐도 쟤네들이랑 다르죠? 루파루파. 에, 순서대로 한번 까보자면 두루루루 일본 거미게 에이비랑 주름상어랑 바티노무스 요렇게. 와, 여러분 이게 삼천 원짜리, 이게 육천 원짜리 반다이. 괜찮은데? 아, 이 친구는 사실 영화 속에서 요괴 거미로 많이 등장하는 모티브로 따온 친구거든요. 어쨌든 요렇게 파츠, 몸통, 얼굴이라고 해야 되나, 다리가, 우와, 다리도 이렇게 관절이 있구나. 이게 배 쪽, 배 쪽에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돼 있는데, <laughs> 일본 거미게, 뭐 키다리게 요렇게 얘기를 하는데, 와, 와, 여러분, 와, 이 관절이 관절이 이렇게 다 움직이진 않고요. 이 앞다리, 앞다리 맨 앞다리만 요렇게 이렇게 움직이고, 다리 길이를 포함해서 뭐 삼 점 팔 미터? 그래서 보면 요렇게 기다란 거미 같은 집게발 요렇게 있고요. 집게 부분은 예, 관절이 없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. 와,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이 친구 수명은 백 년, 어, 수심은 오십에서 오백 미터 사이에 서식을 하고, 굳이 반다이 생물 대고 대도감 얘랑 비교를 해보자면 얘는 여기 집게발도 이렇게 관절이 있거든요.
자, 자, 어, 삼천 원짜리, 이거 반다이에서 난 육천 원짜리. 아, 요렇게 여러분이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삼천 원짜리도 충분합니다. 이렇게 집게, 앞다리 집게까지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관절도 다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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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에, 그리고 두 번째 이 친구는 그렇습니다. 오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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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공. 어, 제가 요즘 상어를 많이 뽑는데 아, 아직 지금 배송 안 온 친구도 있거든요. 그것도 오면 리뷰할 거고, 이 친구는 여러 파츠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습니다. 머리 부분, 와, 머리 부분이 이렇게 되게 무슨 고대 화석 같아요. 실제로 이 친구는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해서 실러캔스처럼 팔천만 년 전 형태의 모습을 그대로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따르르따르 frilled 상어, 주름 상어라고 하는데 어, 심해 심해 해양생물이라서 눈이 약간 어두운 곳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눈동자가 이렇게 커요. 이 친구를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입을 벌리면은 이 친구는 다른 상어랑 다르게 이빨 모양이 엄청 특이합니다. 그래가지고 뱀처럼 먹이를 삼키는, 아니, 통째로 삼키는 그런 형태로 사냥을 했다고 해요. 오, 이 친구의 아가미가 프릴 같아서 프릴 상어고, 이렇게 샬랑샬랑 이렇게 샬랑샬랑 움직입니다, 여러분. 그냥 보면은 멸치같이 생기긴 했는데, 아, 그리고 세 번째. 오, 오, 이게 뭐야, 뭐야? 와, 뭐 연뜻 보면 무슨 삼엽충 같은데 이게 정식 명칭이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. 어, 거대 등각류, 뭐 쥐며느리 그렇게 생긴 친구인데, 음, 얘도 바다 깊은 곳 심해에 사, 서식하는 그 친구입니다. 두른 앞모습. 눈이, 눈이 여기 숨어 있어요. 눈이 잠자리처럼 엄청나게 많은 겹눈, 겹눈이라고 하고, 옆모습, 와, 뒷모습, 위에서 본 모습, 밑에서 본 모습. 어, 이 친구 앞에 말했다시피 대만에서 요 친구를 요리로 한 라멘, 라면, 라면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가격 육만 원대인데 무슨 맛이려나? 어, 뭐 요렇게 생겼더라도 이 친구가, 이 친구가 영, 이 친구가 영상에서 어, 작은 상어종을 몸을 감싸서 잡아서 사냥하는 그 장면까지 어, 포착이 됐거든요. 생각보다 무시무시한 친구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음, 그리고 네 번째는, 아, 얘는, 아, 일본 거미게 꽃게 같은 애, 얘 색상만 다른 버전이거든요.
이렇게 색깔이 좀 주황주황하고요. 얘는 조립을 해보자면 뚜르르뚜르. 아, 두 번째 주황색 일본 거 키다리게 키다리게 완성입니다. 어, 빨강 빨강 주황 주황 누가 더 이쁜가요? 어머머 뭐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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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뭐. 아, 그리고 얘는 해양생물은 아닌데 민물에 사는 애인데 그냥 심심해서 한번 넣어봤고요. 아, 요 친구는 요 친구는 아, 멕시코 살라맨더. 우리나라에서 우파루파. 저는 요 친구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와, 약간 살짝 반투명한 재질이구나. 와, 귀여워.
안녕하세요, 우파루파입니다. 우파루파.
입도 요렇게, 오, 입도 이렇게 움직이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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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너무 귀엽다. 이쪽에 이렇게 조립을 따라라따라 따라라따라. <laughs> 모즈, 옆모습, 뒷모습, 윗모습, 대쪽. 와, 너무 귀엽다. 그쵸 여러분? 우파루파, 우파루파. 무슨 진짜 무슨 캐릭터처럼 생겼는데, 사실 이 친구 말고 뭐 그 뭐지? 장수 도롱뇽이라고 일 점 팔 미터까지 자라는 엄청나게 큰 종이 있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얘 친구는 조금에 조금해서 애완동물로 많이 키운다고 합니다. 와, 어쨌든 오늘, 오늘, 어, 캡슐 뽑기 한번 다 뽑아봤는데 여러분 진짜 진짜 완전 마음에 들지 않나요? 다시 한번 Japanese crab, 주름상어, 주름상어, 아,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. 아, 이름 어려워.
우리 도롱뇽 같은 요 친구
이렇게 뽑아봤고요. 다음에도 재미있는 캡슐 뽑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.
으아!